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사일 EX 모닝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오프로님께서 브리핑 진행을 해주셨고요. 어, dominance 먼저 보고 진행을 해볼게요. 자, 고야 dominance 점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십 점 오 점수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고야 dominance를 이렇게 디테일하게 차트를 켜서 봤을 때, 어, 상승인지 하락인지를 추세로 확인을 하셔야겠죠. 추세상 현재 상승 추세인 것으로 확인이 되네요. 언제부터 상승했냐면 구월 이십삼일, 어, 열두 시에 저점을 찍었어요. 파-, 마이너스 팔십삼까지 찍었다가 쭉 상승하면서 새벽 두 시까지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새벽 두 시 올라간 게 마이너스 십육 점 사구까지 올라갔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때부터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그래서 추세상은 전체 상승으로 보여지는 모습을 하고 있죠. 그리고, 어, 마켓 dominance 확인을 해보니까 테더 dominance는 계속해서, 어, 이 상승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상승한 상태에서 횡보를 하다가 조금 더 올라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테더 dominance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 사람들이 코인을 팔고 돈으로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어제 이 테더 dominance가 계속 상승 쪽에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왜냐면 가격이 떨어졌는데 사람들이 안 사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하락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비트코인 dominance 보니까 dominance가 계속 상승 쪽에 머물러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 살짝 내려간 모습이 나오네요. 살짝. 그런데 추세가 뭔가 명확하게 나왔다라고 보기에는 그렇게 보여지지는 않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dominance는 이렇게 하락을 쭉 했다가 다시 올라와서 여기서 횡보, 횡보하고 있는 흐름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살짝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요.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이렇게 좀 급격한 흐름을 이 구간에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탑텐 dominance, 탑텐 dominance는 하락했다가 dominance 올라가다가 갑자기 또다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래서 탑텐 dominance도 하방 추세. 그래서 사람들이, 어, 탑텐을 팔고, 어, 이제 돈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alt dominance 밑에 이렇게 머무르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거는 이때 있죠. 이때 십오 시, 십육 시 요때에 급격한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횡보처럼 보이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를 조금 당겨서 보면, 음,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또 내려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지금 market dominance 정리를 해보면 테더 dominance 상승 쪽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비트코인도 상승 쪽에 유지, 이더리움 횡보, 탑텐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 있는 상태네요. alt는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자, 고야 시그널 보게 되면 빨간색, 초록색 뭐가 많아요? 빨간색이 많다. 그래서 하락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시그널 라인 차트 확인을 해봤을 때 시그널 계속 하방에 머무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벌어졌을 때가 이제 이렇게 벌어지는 구간이 진입하는 타점이고, 내려왔을 때 이때가 익절 구간, 익절 구간을 지난, 지난 모습이죠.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마지막 끝에 부분을 확인을 해봤을 때 그럼 현재의 시그널은 에스 원 투 쓰리의 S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비트코인 도미 아, 비트코인 아, 요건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브리핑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읽어보면 자, 나스닥 음봉, 니케이 휴장했습니다. 그 다음에 항생 음봉, 홍콩 음봉, 코스피는 도지 마감, 금선물 양봉, 국제유가 양봉, dominance는 어, 이더 alt에서 비트 테더로 이동하는 중이다. 자금의 이동이 그렇다라는 것을 말씀을 해주셨고, 업비트, 빗썸, 코인원이 유엑스링크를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을 했대요. 그래서 업비트는 어, 유엑스링크는 해킹 등 보안 사고가 발생했음에도 적시에 적절한 공시를 하지 않는 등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미진한 부분이 다수 존재하고 이용자 피해를 발생시킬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확인을 했대요. 그렇게 설명을 하면서 어, 유엑스링크에는 최근 십, 아, 천백삼십만 달러 규모 의심스러운 transaction이 발생했다. 무단 발생된, 어, 수십억, 무단 발행된 수십억 개의 토큰이 유통되는 등의 상황이 보고된 바 있습니다. 재단도 털리는 마당에 개인분들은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된대요. 집을 제외한 곳에서 함부로 와이파이나 충전을 하시면 안 되십니다. 요거는 이제 일반적인 내용이죠. 보안에 항상 유의를 하시면서, 어, 유의를 하시면 좋겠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제가 어제 이제 줌 강의를 했는데요. 그때도 루틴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딱 켰을 때 삼 주 차트를 보는 거를 습관화해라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삼 주 차트 고점 나온 상황, 그 다음에 저점은 시, 십만, 어, 원래 십만 구천 정도 여기 간당간당하게 있었는데 조금 더 내려왔네요. 그래서 십만 구천, 십만 팔천오백 정도의 여기, 어, 저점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프리미엄 차트, 스마트 차트, 스마트 라인과 고야 라인 역배열의 모습, 그리고 에스에스 시그널, 어, 고야 라인 밑에 캔들 위치하고 있는 모습이죠. 알에스아이 라인 영 점보다 밑에 있고, 그런데 모양이 올라오는 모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올라오는 모양이나 이 간격이 크지 않은 상태에서 올라오고 있는 모습, 그러니까 힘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여기 간격, 하락의 힘이 여기는 엄청 세죠. 여기 하락의 힘이 보여지는데 그렇게 엄청 센 하락의 힘이 있는 것은 아닌 걸로 또 보여지고 있는 상황. 그리고 프리미엄 차트 보시면 에스투 시그널 나와 있었죠. 그리고 나서 지지부진하다가 하락했고, 여기서 올라와서 캔들이 위에 안착을 하는가 싶더니 다시 뚫리면서 이렇게 어, 하락을 또다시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제 저점까지 딱 내려갔다가 왔네요. 여기 저점. 그래서 어, 이제 여기서 사기를 원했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거 걸어놓으셨으면 사줬을 그 구간이 왔습니다. 자, 이전 지지저항선 체크를 해볼게요. 이전에 지지저항선을 확인을 해보면 어, 이게 제가 어제 여기 왜 초록색일까요? 제가 어제 저항선으로 바꿀게요. 요거. 음, 이거 저장이 안 된 것 같죠? 어제 했던 음, 게 어, 잘 모르겠네요. 어제 방송을 좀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전 지지저항선 체크를 해보면 어, 저항선으로 여기를 어제 체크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 구간에서 지금 다시 한번 저항이 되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구간에서 저항으로 체크를 했었던 것 같은데 내려왔고 지지선 요렇게 이렇게 보시면 지, 저항 구간까지 도, 도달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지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흐름 나오고 있다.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상승하면서 여기 위를 돌파를 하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전 음, 내용 과거 브리핑입니다. 어, 역시나 세력들 추석 명서, 명절을 노리고 싸게 코인을 빼앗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어, 오늘 양봉 나온다고 하더라도 제한적 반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어제 이제 브리핑 내용인데 어, 상승을 해도 그렇게 크게 상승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내용을 말씀을 해주셨던 겁니다. 제한적 반등 어디까지? 십일만 삼천육백 달러 여기 정도까지 상승 가능성으로 어, 여기 여기까지 상승. 그러니까 거기까지 도달은 못하고 또다시 하락하는 흐름이 나왔죠. 빅데이터 삼 주 차트가 이야기하는 십일만 달러 언더까지는 조심히 대응하셔야 된다. 십일만 달러 언더, 그러니까 여기 어제도 말씀드렸던 요 가격 정도까지는 내려올 수 있으니까 어, 참고하셔라 라는 내용이고요. 십일만 현재 그 전에 말씀해 주셨던 내용이에요. 여전히 어, 동일하고 십일만 삼천육백 달러에도 못 미치고 매도세에 음봉 형성되고 있습니다. 여기 음봉 형성되었죠. 그리고 어, 오늘 관전 포인트는 십일만 삼천이백오십사 달러 위를 돌파하느냐, 어, 이제 십일만 삼천이백오십사 달러 여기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쵸? 여기 여기 윗꼬리를 돌파를 하느냐, 아니면 밑에 십일만 육백팔십칠 여기 밑에인 것 같습니다. 여기 저점을, 여기 저점일까요? 십일만 육백팔십칠. 어, 잠시만요. 여기를 좌표를 찍을게요. 일이공 육팔칠 밑에, 아, 여기네요. 여기, 여기를 지지하느냐. 자, 흰색 라인은 제거를 해주고요. 그리고 십일만 육백팔십칠 여기 위, 아래. 그래서 위에를 어, 돌파하냐, 뚫느냐, 아니면 여기 지지되느냐, 그게 오늘의 중요 포인트다라는 내용이네요. 두껍게 체크해 줄게요. 계속해서 빅데이터 삼 주 차트가 이야기하는 십일만 달러 언더까지는 열어놓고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내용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어제는 똑같은 내용이죠. 어제 뭐 긍정적으로 말씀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상승했지만 이렇게 또 하락하는 흐름이 나왔고, 어, 크게 올라가지 않은 모습입니다. 자, 이더리움. 이더리움 삼 주 차트 켜서 삼 주 차트 보는 습관 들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삼 주 차트 저점 사천 달러에 있는 모습이고 고점은 현재 안 나왔네요. 그리고 어, 스마트라인과 고야라인 역배열의 모습을 하고 있다. 시, 시그널은 에스에스 시그널, 알에스아이 라인 영 점보다 밑에 있는데 이 간격 엄청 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알에스아이 라인이 크지 않은 만큼, 여기 영 점과 붙어가는 만큼 가격 또한 크게 움직이지 않으면서 이렇게 횡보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차트에 에스투 시그널 뜨고 이렇게 하락하는 흐름 계속, 그런데 고야라인 아래에 매달려 있는 모습이 나오죠. 아직 하방으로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 지지저항선 체크를 해보면 여기는 있네요. 자, 일봉 기준 요거 주황색 라인을 이탈하느냐 마느냐가 어, 관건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선이 있어요. 여기 일봉으로 바꿔서 볼게요. 아, 종가 기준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종가 딱, 그쵸? 여기 음봉이잖아요. 어제 마감, 캔들 마감되는 거 음봉이니까 여기가 시가, 여기가 종가, 종가가 딱 천, 이 주황색 라인에서 걸려있는 모습이 나오네요. 그래서 어, 딱 걸렸기 때문에 사실 엄청 긍정적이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간신히 괜찮아졌다. 어, 더 상승을 해줘야겠죠, 당연히. 음, 브리핑 읽어볼게요. 오늘 양봉 나와줘야 한대요. 그리고 앞으로 일봉 기준 종가가 사천백육십이 달러 이탈되지 않아야 한다. 사천백육십이 달러 여기 이탈되지 않아야 한다라고 이전에 말씀해 주셨던 내용, 이탈 시 야수의 심장 자리들 매수 걸어 놓으셔야 된다. 그런데 사천백육십이 달러 간신히 붙잡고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거죠. 시황 동일합니다. 오늘도 시 일봉 종가 기준 사천백육십삼 달러 이탈되지 않아야 한다. 그대로 유지가 되는 모습. 이탈 시 야수의 심장 자리들 매수 걸어 놓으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엑스알피 볼게요. 엑스알피 삼 주 차트 켜졌죠? 삼 주 차트 고점 여기 없고요. 저점 이 점 칠 구간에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이 시세 빨간색은 종가 기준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꼬리는 저 빨간 스코어 차트, 스코어 차트 빨간 선에 기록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이십이 일 십오 시에 어, 저가가 어, 이 점 육칠이니까 이 점 칠까지 갔다 온 거거든요, 사실. 근데 이십이 시 보시면 이십이 시 피엠 세 시 이때 보시면 프라이스 이 점 팔사이로 나오고 있죠. 근데 사실 이때 쭉 빠지면서 여기까지 갔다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구, 부분들 때문에 삼 주 차트는 매일매일 체크를 하셔라. 삼 주 차트와 가격, 저, 삼 주 차트의 저점, 고점, 그리고 실제 가격이 왔다 갔는지 그런 거는 직접 여러분들께서 좋아하는 코인에 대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다시 이렇게 시세를 돌파해서 올라가면서 고점을 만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기준 그래서 고점은 이 점 구 이 점 구오, 이 점 구삼 정도의 현재 고점이 있는 모습인데요. 어, 아직 완전히 높은 고점이 나온 건 아니에요. 조금 더 나오겠죠. 그런데 여기 고점이 일단 나왔으니까 바뀌는 것을 염두를 하시더라도 이런 구간에다가 조금씩 팔아놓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그러니까 삼 주 차트 고점 저점 나오는 그대로 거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현물 기준입니다. 자, 스마트라인 고야라인 정배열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간격이 좁고 스마트라인을 어, 넘어서 캔들이 형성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시그널 에스에스 시그널 알에스아이 라인 영 점보다 밑에 있고 이 방향성이 밑으로 가는 방향성으로 보여지고 있죠. 그리고 엘투 시그널 나왔다가 에스투로 바로 변경되었습니다. 바로 변경되면서 현재는 숏의 어, 상황인 모습이고요. 그리고 어, 지금 요 캔들 보면 엘투 시그널 나와서 여기서 진입을 했을 때 진입을 하자마자 바로 뚫리면서 에스투가 나온 케이스네요. 그래서 아마 마이너스를 보셨을 수도 있고 그냥 정리를 잘 하셨을 수도 있고 어, 어쨌든 이럴 때 손절을 잘 하셔야 합니다. 지금 롱 들고 계신 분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전 지지저항선 체크를 해보면요. 어, 가격 따로 어, 변동된 지지저항선 없는 것으로 보이죠. 이 흰색 선, 제가 그어놓은 요 선, 이것은 제가 브리핑 해드렸던 시간이 요 시간이죠. 그리고 나서 살짝 뚫려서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옮겨주시면 어떨까? 여기 꼬리에다가 맞춰서 살짝 올렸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지지저항선 그대로. 자, 이전에 과거 브리핑에서는 오늘 양봉으로 마감되어야 한다. 일봉 종가 기준으로 이 점 칠팔육 달러 이탈되지 않아야 한다. 이 점 칠팔육 이탈되지 않아야 한다라고 했는데 보시면 이 이 점 칠팔육 달러 선을 딱 그어놓고 보면 여기서 조금씩 서서히 멀어지고 있는, 그러니까 고점을 아주 미세하게 올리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서 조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고점도 올라갔으니까 이제 저점 올리는 만큼 고점도 다행히 올라가 줬어요. 저점만 높이고 고점은 그대로 있다라고 하면은 어, 좀 그럴 텐데 고점도 같이 올려주는 흐름이 나와서 추세가 이렇게 상승하려고 하는 흐름이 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여기는 지켜주는 모습을 일단 보여주고 있는데 음, 볼게요. 일봉 종가 기준으로 이탈되지 않아야 되고 이탈 시 야수의 심장 자리들 매수 걸어 놓으셔야 하고 이더리움과 비슷한 맥락으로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되죠. 자, 현재의 시황 이 점 칠팔육 달러 위에서 머무르고 있으나 음봉으로 위태롭네요. 여기 음봉 나왔고 여기도 음봉이 나왔고 시그널도 에스투 시그널이고 그래서 좀 상황이 위태롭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내용입니다.
자, 미래 시황 동일합니다. 어, 이 점 칠팔칠 달러 이탈되지 않아야 한다. 이 점 칠팔칠 살짝 일 달러 올리셨어요. 그래서 여기 이탈되지 않아야 된다라는 내용 말씀을 해주셨고요. 이탈이 되면 밑에 야수의 심장 자리들을 체크를 하시면서 어, 매수하기 좋은 타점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도지 볼게요. 도지 지금 삼 주 차트 보니까 고점 나왔죠? 그리고 저점 영 점 이일에 저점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 그 저점까지 도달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제 실제 가격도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크로스가 되려고 하는 모습인데, 어, 실-, 고점을 새로 만들지 그 부분 체크를 하시면 좋겠네요. 자, 이전, 아, 요거 차트 보면 스마트라인, 고야라인 역배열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간격이 매우 좁은 상황이고요. 옐런 시그널 유지가 되고 있으나 고야라인 밑에 계속 유지가 되고 있네요. 조금 굉장히 시그널들이 혼조세를 띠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 라인 영 점보다 아래에 있지만 이렇게 영 점과 거의 붙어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자, 에스 쓰리 시그널 나오고 계속 고야라인 아래서 머무르는 모습 살짝 올라갔지만 시그널 당연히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롱 잡으신 분은 없으시겠죠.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하락하고 하락하고 계속 그런 모습이고요. 다만 좀 힘이 빠지고 있어서 수익률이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닙니다. 굉장히, 어, 헷갈리고 힘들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전에 지지저항선 체크를 해보면요. 따로 변동된 거 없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 위에만, 꼬리만 조금 더 위로 올라갔네요. 조금만 위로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상황 자체는 뭔가, 어, 지지를 받고 올라가거나 뭐 저항을 받고 내려가거나 그렇게 크렇, 어, 완전 지지와 저항선이 변경되는 모습이 보인다거나 하는 게 하나도 없는 상황이네요. 선은 이대로 두고요. 이전 과거 브리핑에서는 영 점 이삼오 재이탈 했을 때, 어, 영 점 이이삼 정도부터는 분할 매수 대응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내용이 있습니다. 음, 여기, 여기를 이탈했을 때 영 점 이이삼부터, 이이삼부터는 요 정도 밑에서 부터는, 어, 매수하는 거 괜찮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네요. 영, 현재, 현재는 영 점 이삼오 달러 위에서 머물고 있으나 음봉이다. 여기 위에서 머무르고 있으나 음봉이다. 요거는 음, 음봉으로 어제 전날 마감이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요거 일봉입니다. 일봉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현재까지는 우선은 양봉으로 나와 있는 상황인데, 어, 이 양봉이, 어, 이대로 유지가 되면서, 그러니까 양봉으로 또 마감을 할지 그 부분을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죠. 자, 미래 시황 동일합니다. 여기 이탈했을 때 밑에서 잡아라 라는 내용. 여기까지. 오늘은 어제랑 크게 변동된 사항은 없네요. 아무래도 횡보를 많이 했다 보니까 네, 시황들이 동일한 모습을 또 많이 보여주고 있고, 이, 어, 마켓 도미넌스에서 횡보, 이더리움 횡보, 비트코인 횡보 하는 만큼 가격들도 크게 상승과 하락을 하지 않고 횡보를 하는 흐름이죠. 시그널대로만 거래하시면 됩니다. 시그널대로 거래하시면서 라인 차트로 추세 잘 파악하시면서 하시면 아주, 어, 쉽게 거래하실 수 있지 않을까. 요, 어, 생각대로 하지 마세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생각을 빼고 시키는 대로만, 어, 차트에서 보여주는 대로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감정에 치우치지 마시고요. 고야 차트와 함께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 어, 여기서 오늘 브리핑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